조금 있으면 서울 도착합니다. 기분이 어떻습니까? 배는 고픕니까? 잠을 많이 잤습니다. 어제 잠 많이 못 잤습니까?
아니,
근데 왜 잠을 많이 잡니까?
일찍 잤어.
예?
일찍 일어났잖아.
어, 일찍 일어나서 그렇습니까? 서울에 가면 무엇을 하십니까?
노래 공부, 노래 공부.
예? 노래 공부하십니까? 어떤 노래 공부하십니까?
음, 많지? 많아요.
많다고요? 예. 서울역에 도착하면 무엇을 할 것입니까?
음, 모르겠다.
모르겠다. 예, 나도 모르겠다.
모르겠다.
여기가 어디입니까?
서울,
서울 어디입니까? 한강.
한강.
더운데 헤엄치고 싶습니까?
네,
물에 들어가고 싶어요?
네.
음. 무슨 생각하십니까?
그냥 보고 있어요.
멍 때리고 있습니까?
모르겠?
모르겠다. 나도 모르겠다. 서울역 다 와갑니다. 위현주 고모가 선물한 가방 아주 이쁩니다. 좋아요? 오, 내렸습니다. 날씨가 어떻습니까?
와, 따뜻하다.
어? 뭐라고요?
따뜻하다.
따뜻하다고요?
네.
또 하고 싶은 말 없어요?
어머님들 더움 조심하세요.
뭐라고요?
어머님들 더움 조심하세요.
어머님들 더운데 조심하시라고.
네.
목에 그 뭡니까? 목이 아주 더워요. 아니, 여기 끼우세요, 이렇게.
이내 사랑하나.
뭐라고?
이내 사랑하나.
사랑한다. 너무너무 사랑한다.
여기 사람이 많다.
최명화 삼촌이 나오신대요.
아,
어, 택시 안 타도 돼요.
여기 사람이 많다.
서울역 이러면은 제일 하고 싶은 게 뭐예요? 서울역.
베스킨라빈스 먹고 싶어요.
어?
베스킨라빈스 먹고 싶어요.
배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신에 끝나고 나면, 보컬 트레이닝 끝나고 나면 아빠가 배스킨라빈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나는 그, 롯데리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네.
뭐?
롯데리아 아이스크림 어때요?
아니.
좋아요?
난
싫어요?
좋지.
예?
좋지.
좋다고? 아이스크림이 다 좋아?
어.
아니, 롯데리아 아이스크림 좋잖아.
네.
자, 미미야, 지금 타고 올라가는 거 알아?
응.
뭐야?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오케이. 날씨가 어때요?
아, 따뜻해요.
응?
따뜻해요.
따뜻해요?
아, 시원하다.
어, 시원하다. 여기는 이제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하지. 어, 배스킨라빈스가 보이네.
지금 사줄 거야?
어, 배스킨라빈스입니다. 자, 그러니까 컵 하나 주세요.
난 이거.
아니, 아니, 현금 드릴 거니까 요거 있죠. 파스, 페스티라치 컵 하나 주세요. 콘, 콘, 콘. 예, 예. 현금 주세요, 미미, 현금. 핸드폰 어째서? 아니, 현금을 주라고 돈을 주라 이 말이야, 돈을.
얼마?
여기서는 돈을 줘야 빨리 해준다고.
엄마 아빠 현금 아니고 돈을 주라고 하면은 이제
현금, 아, 뭐 현금을 모르구나. 짜증내지 마. 모르는 줄 몰랐다.
나중에
어? 배스킨라빈스 먹고 싶다는 거 소원 풀어줘야지. 인생 뭐라고. 자, 요, 요, 피스타치오. 피스타치오 하나 주시면 됩니다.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됐다. 저 똑같은 거다. 똑같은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있는
이거, 이거, 이거.
이게 피스타치오 아니고 달라.
달라?
달아.
피스타치오 아니야? 이거 피스타치오 아니에요? 아, 예, 자.
Thank you.
아, 먹어봐. 아, 이거 흐른다, 흐른다. 떨어진다. 참.
Thank you.
아야. 현금을 모르구나. 돈. 현금이 뭐라고?
돈.
현금을 주라, 돈 주라, 이 말이야. 알았지?
아빠, 아이스크림 고마워.
어? 뭐?
고마워.
어, 빨리 먹어. 다 녹는다. 여기 있으면은, 메아리 삼촌이 오거든. 그럼 최대한 빨리 타야 돼. 옆으로 들면은 떨어진대. 자꾸 옆으로 드냐? 똑바로 들어야 돼. 밑에까지 안 있기 때문에 떨어져. <clears throat> 어? 맛있지? 어, 기분 좋게. 오늘 저, 저, 뭐야. 노래 연습 기분 좋게 해라.
오케이.
알았지?
아빠도 기분 좋게.
아, 나는 기분 좋게 기다릴게.
아이고, 맛있게 잘 먹네.
매일매일 사랑하나?
또 사랑 하나다. 사랑 타령. 그는 뭐 사랑 타령, 사랑 타령. 아이고, 아이고. 문상철 형님이 미미 새 좋아한다고 새를 키워라고 또 새를 또 황금앵무새인가 뭔가 또 계속 내가 일이 늘어나네. 삼촌 온다. 삼촌 왔네.
맞아.
Thank you. 어서오세요. 아이고, 고맙습니다. 바쁘신데 오늘 시간이 되던가 봐. 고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밑에 커피 마셔?
아이고.
와, 커피 샀어요?
어, 형님 커피 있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저. Thank you. 나는 미미 또 배스킨라빈스 사줬는데, 하. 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이래 또. Thank you.
음, 맛있다.
아, 아이스크림 맛있어? 서울, 서울 뭐 생각나는 거 없나? 카이 배스킨라빈스 이래서. 아이고, 사줄게. 막 가자. 이래가. 아, 이제 저희들은 아, 보컬 트레이닝 선생님, 예, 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덥죠 오늘?
네.
오늘도 뭐 서울 뭐 어마어마하게 덥다네.
삼십칠 도라던데요?
삼십칠 도? 아이고, 무섭다.